샬롬, 12월 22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역대하 26장은 웃시야의 행적입니다. 웃시야는 스가랴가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을 찾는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셨습니다. 웃시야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암몬에게는 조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강성하게 되자 그 마음이 교만해졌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만 할 수 있는 성전 분향을 해버린 거죠. 심지어 말리는 제사장 아사랴에게 화를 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나병을 주셔서 평생 나병 환자로 살게 하셨어요. 겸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웁니다. 우리가 얻게 되는 것은 모두 하나님에게서 비롯되었죠. 온갖 좋은 것들은 위에서부터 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돈을 벌고 건강을 얻고 명예와 성공을 얻습니다. 이 사실을 망각하고 자기의 영광을 드러낼 때 사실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죠. 겸손해야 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지름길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은 짐승 두 마리에 관한 환상입니다. 이 짐승들은 적그리스도죠. 적그리스도요, 거짓 그리스도요, 미혹하는 존재입니다. 첫째 짐승은 머리 하나가 죽게 되었다가 상처가 나아서 온 땅이 놀랍게 여겼죠. 예수님의 부활을 흉내낸 겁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이 그를 따른다고 합니다. 둘째 짐승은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죠. 마찬가지로 거짓 구원자입니다. 큰 이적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마지막을 향해 갈수록 분별력이 참 중요합니다. 거짓 교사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이죠. 그들은 그럴듯합니다. 제법 신령해 보이죠. 능력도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다 흉내일 뿐입니다. 미혹당하지 말아야 합니다. 위협에 넘어가지도 말아야 합니다. 끝까지 견뎌야 합니다. 스가랴 9장은 구원자시요 왕이신 분에 관해 예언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이방 국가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한 왕을 보내신다고 하는데 그는 겸손의 왕입니다. 나귀 새끼를 탈 만큼 겸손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나귀 새끼를 타심으로 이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분은 원수는 짓밟겠지만 당신의 백성은 마치 양떼같이 구원하십니다.
요한복음 12장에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예수님이 나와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맞이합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외칩니다. 13절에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아멘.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는데 예수님의 겸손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군림하는 왕이 아니세요. 섬기는 왕이십니다. 심지어 죽기까지 섬기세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제자들도 이 신앙을 소유하기를 원하세요. 26절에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아멘. 당시 유대인들은 이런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죠. 그들은 군림하는 왕을 생각했기 때문이죠. 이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신 참된 왕이세요. 그분의 뒤를 따라 그분과 같이 겸손한 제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